안녕하십니까. 저는 백불원 김장선 원장이라 합니다. 제가 40년간 하늘 공부를 하면서 이제는 때가 무르익었다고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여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한다면 23년간 백불원을 운영하면서 많은 구궁과 영가천원, 기공치료 등으로 많은 신문방송을 통하여 이 백불원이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견마지로의 마음으로 미약한 힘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여 이렇게 몇 마디 올리겠습니다. 지금 2010년 경인년 새로운 해에는 상당히 변화가 추구되는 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변화의 축이라는 것은 음양의 균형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쉽게 설명하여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사는 지구촌에 많은 질병들이 원인도 알 수 없는 질병들로 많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래에 신종플루라든지 여러가지 바이러스 종류가 있습니다만 그것은 지금 잠잠한 거지만은 2010년 후반기에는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올 것입니다. 그 원인은 모든 것이 원인을 알면 정확하게 완치도 가능하다는 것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원인들은 영계라는 것은 우리가 사후세계의 모든 죽어서 영혼들이 사후세계를 가지 못하고 이 지구촌에서 사바세계에서 머무르면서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우리가 영계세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영계세계에 많은 원들과 한진 영혼들이 거대한 블랙홀과 같은 거대한 집단으로 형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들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수많은 아이들을 지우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태어나지 못하고 원인도 알 수 없이 캄캄한 뱃속에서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원들과 한들이 거대한 조직화가 되어 블랙홀과 같은 거대한 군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과 같은 여러 질병들을 유발하고 원인을 알 수 없는 모든 암, 여러 가지 종류의 불치병들을 유발하고 그 원인을 지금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이 현재의 상태인 것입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해를 못하지만 조금 세월이 가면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원인들은 수많은 영혼들의 울부짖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인지하고 진정한 자기의 참회, 정말 본인들이 낙태를 하였다면 그 낙태 영에게 정말 미안한 진정한 가슴에서 우러러나온 근성이 아닌 사랑으로서 끌어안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2010년도부터는 변화의 축에 걸려있기 때문에 많은 정신분열, 우울증, 조울증, 정신분열, 여러 형태의 병들이 기승을 부릴 것입니다. 그 원인 또한 영가들의 집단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현대의학에서는 막연하게 정신분열이다, 우울증이다, 조울증이다 하지만 사실은 원인은 딴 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힘들지만 모든 것을 정확히 알고 나면은 참으로 모든 것을 수월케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2010년도에 자연의 재앙 또한 발생되지만 하나씩 하나씩 제가 동영상을 제작해 올릴 것입니다. 지금은 자연의 재앙보다 더 시급한 것이 바이러스로 인한 전염병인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자살영가, 모든 영가들의 울부짖음으로 인하여 자살하는 자가 늘어나고 정신분열, 우울증, 조울증, 자폐 여러 형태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것을 사랑으로 끌어안았을 때 모든 것은 잠재워질 것입니다. 그러하니 여러분들께서는 진정 앞으로 이 영향력으로 인하여 지금 인기 스타의 상위 그룹들이 우울증에 많이 시달리고 그 우울증을 이기지 못한 자는 자살로 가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하니 여러분들은 가볍게 보시지 말고 모든 것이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도 원인이 있습니다. 사고로 죽을 수도 있고 나이가 들어 죽을 수도 있고 병들어 죽을 수도 있고 여러 형태로 원인이 틀림없이 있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았을 때는 모든 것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고 완전히 완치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은 좋은 생각을 가지고 2010년도를 맞이하였으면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